자, 간만이고요. 음, 그 무기가 조금 많이 바뀌었어요. 내가 좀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무기가 조금 다양해졌습니다. 이건 스토리 미션이고 <clears throat> 좀 날씨가 추워요. 스킬도 좀 찍어놨고, 뭐 요것도 있고, 요거는 독, 독을 내가 발라놨지. 이건 전기, 독, 불도 있어요. 이게 모았다가 이렇게 모았다가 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요거는 내가 아직 업그레이드 안 해놨고, 근접 무기가 이상하게 손이 많이 가더라고. 요것도 생겼다. 맞다. Shotgun, ice shotgun. 요것도 괜찮은 것 같고, 요거는 뭐 그냥 따발총, 따발총. 그다음에 요게 뭐였지? 아, 요거 단발. 이거 그거잖아요. 컴프레서. 그 못 박을 때 쓰는 거. 이것도 불속성. 그리고 요거는 데미지가 조금 세요. 네, 이렇게 요 유탄, 유탄, 어, 유탄 같은 거. 자, 가봅시다. <clears throat> 목이 많이 잠겨있군. 뭐야 이거는. 자, 뭘 고르지? 오, 오, 안되겠다. 유탄을 써야겠군. 나와라. 오씨, 여기도 있었어. 뭐야 얘네는 도대체. 굉장히 강력하군. 자, 오케이, 한 놈 잡았고. 아, 이 저걸 쏘는구나. 떨어져라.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힐도 충전해주고요. 됐지? 자, 요런 거 상자는 조금씩 챙겨줘야 돼요, 원래. 여기서 은근히 좋은 아이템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런 것도 좀 챙겨주고. 간만에 또 방송 녹음하려니까, 녹화하려니까 어색하네. 어떻게 올라가지? 어? 여기 어떻게 올라가? 잠깐만, 여기 이 단 점프로도 올라갈 수 있나? 아, 되는구나.
음, 또 있군.
Whoa. That is a lot of soldiers.
When was the last time you saw him give up on an experiment?
군인들이래요. 군인들.
Surprised it took him this long. Figured we'd have you back in your body by now.
그렇군.
Oh, sorry I messed up your plans.
무슨 무기를 쓰지? 일단 요거 한방 갈겨주고, 이게 보면은 <clears throat>
Hey, this is my hell you're hiding out in. You think I'm happy to be harboring a known fugitive?
이게 저항이 있어요. 얘, 얘는 독저항이네.
Especially one Zilla's interested in?
독저항.
Don't worry, from the looks of this, I won't be your problem much longer.
독저항에 딱딱하고,
From your lips to my ass.
아, 또 물리저항도 있어. 이, 그럼 이거 써야죠. 이게 딱 맞는 거네. 와,
More killing? Well, okay.
아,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나, 나, 낙사하는 줄 알았잖아. 어, 완전 깜짝 놀랐어. 어딨어 얘? 한, 하나 어디 갔어? 못 잡았는데 내가? 샷건 써야겠다. 안되겠다. 어딨어 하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하나 어딨어? 또 있어, 또 있어. Headshot, headshot. 이 꼭두각시 같은 녀석들. 어리석은 녀석들. 뭐야? 됐다. 대왕이 나왔다. 뭐야, 완전 허접이잖아. 야, 완전 뭐야? 오, 무기 나왔다. 이것도 유탄, 유탄, 유탄. 어, 죽을 뻔. 사실 유탄을 많이 쓰진 않고 근접이 제일 좋아요. 근접이. 어, 이것도 못 먹을 뻔했네. 저게 아마 스킬, 스킬 책 이런 걸 거예요. 여기도 아이템이 있고요. 뭐 아직까지는 무난 무난합니다. 무난 무난해요. 자, 길을 한번 모아서 가보죠. 어우, 이 친구들. 어이, 비 맞았어. 와, 피했어 이 자식들. 나의 불검을 받아라. 아이스, 아이스 저항이구만 이거. 상당히 많군. 안돼, 너무 많다. 너무 많을 땐 이렇게 꽂아줘요. 꼬챙이에.
Killing you guys is wrong. I don't want to be right.
어, 쟤, 쟤, 쟤 좀 세다. 하나 센 애 봤다. 일단 쫄따구부터 빨리 잡고. 어, 개 아픔. 아, 힐. 야, 씨, 내가, 내가 약한 건가? 아, 저 너무 막 뭐를 얘네들이 좀 세. 잡았다, 잡았다. 얘만 잡으면 돼. 이 나쁜 자식. 이 은근히 딜이 안 들어가는 느낌이고. 어? 저건 뭐야? 이 별거 없죠? 아, 원래 길이 여기구나. 오케이, 알았어. 아, 이번에 또 어떤 친구들이야? 어, 여기, 여기 미니맵에는 적이 있는데? 뭐지? 아래쪽에 있나 보다. 와, 여기, 여기 어렵겠다. 나 이거 날아다니는 거 제일 싫어, 이거.
Do you feel lucky, Mary?
제일 귀찮아. 화면이 정신없, 이거 뭐야? 화면이 좀 정신이 없죠? 음, 내 손이 너무 빨라가지고. 오케이, 잡았고. 하나 더. 아, 얘가 마더 드론이구나. 마더 드론. 일명 엄드. 또 있네. 오케이, clear. 아, 간지난다. 토끼다. 다 잡은 것 같고, 일단 가방은 좀 열어줍시다. 요런 것들. 음, 게이득. 또 있어. 돈밖에 안 나왔어.
If they made it this far, they're probably all the way into Smith's inner sanctum. Hurry!
자, 요번엔 도구로 가자.
Hey, I can get us there quickly, or I can get us there alive. Quality mayhem takes time, you know?
어, 누구야?
Hideo, what's happening? Zilla's men were heavily armed, but we fought them off.
자, 요런 건 대충 넘겨줘요. 뭐 스토리가 사실, 이 게임은 스토리가 사실 중요한 건 아니, 아니기 때문에 B급, B급은요 과감히 스토리를 제거합니다.
Unfortunately,
그냥 뭐 대충 그냥 보다 보면은 뭐, 아, 대충 그렇구나. 아, 그냥 그림만 보면, 뭐 만화책 보면 대충 알듯이 그냥 그 정도. B급은 괜히 B급이 아니거든. 이 게임은 뭐 액션이나 이런 뭐 그런 연출 이런 것도 괜찮기 때문에 스토리에는 아마 힘을 많이 못 실었을 거라고.
Chop, chop, motherfucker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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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땡이다, 뚱땡이. 잠깐만, 쟤 뭐야? 오!
Pull yourself together, man.
잠시 집중.
Today is a good day to die.
됐다.
For you.
이것도 괜찮네. 공돌이 느낌 괜찮네. 요번엔 요걸 써볼까? 약간 딱총 느낌인데? 어? 여기가 아닌가? 아, 위에 또 길이 있네. 이번엔 길이 좀 복잡하게 있다. 어?
Hello?
뭐야? 아무도 없어.
Kamiko!
여기 내 본진인데, 본진?
Anybody home?
원래 우리 집인데 여기?
Oh.
무슨 일이 난 게 틀림없구만?
You okay?
I don't... Oh. It was like... It was like being stabbed by a thousand fiery knives.
이게 무슨 일이지?
Oh no.
This could be a problem.
뭔 일이야 이게?
Ah, good to see you, both of you.
암튼 적이 우리 본거지를 침입을
What happened?
Kamiko's body when it mutated and broke free.
한 것 같아요. 음, 그렇다. 그렇다, 그렇다. 뭐 일단 음, 저 친구한테 가서 말을 걸어보자고. 뭐야 이게?
아이, 뭐 영생의 약 이런 건가?
Hello, young ones. This is an auspicious...
아, 마지막으로 가기 전에 선물, 선물을 주는 건가?
Shit. I hope I have the strength to go out like that when my time comes.
자, 메인 광장을 가봅시다.
You. You jerk!
헬보이 느낌.
Me? What did I do?
He wasted his last words on me?
오! 우와, 깜짝이야! 어떻게 이렇게 생겼어?
Either that or someone hid Bigfoot's Prozac prescription.
하체 운동을 너무 열심히 했구만. 어, 젓가락같이 생겼어. 오호! 우와, 우와, 우와! 날아가는 거 봤음? 대박이다. 뭐야, 어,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오, 이게 뭐야? 오, 아유, 아유.
Fresh ammo. Nothing like it.
뭐야, 저게? 오, 조심. 아, 이거 쓰고, 이거 쓰, 이거 쓰고 있을 때가 아니지, 지금. 아이고. 야, 머리, 머리, 머리를 공략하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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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똥꼬, 똥꼬. 아, 내려올 때 무섭다, 이거. 아, 이걸 써야겠다. 어, 아이씨. 아, 이게 다리 사이로도 막 피한, 어, 아, 이거 잘 봐야 되는구나. 오케이, 이제 알았어. 넌 끝났어. 내 너의 패턴을 다 익혔다. 허접자식. 아, 여기 아닌데. 나 힐 좀 먹어야겠다. 아, 이거 때리지 못하고 있네. 야, 이거 개아픔! 뭐임 이게. 아, 이 친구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와, 이거 지금 힐 먹기. 아, 이거 피하기 힘드네 이거. 오케이, 피했다.
오, 뭐야 이게. 오, 뭐야 이게. 못 보던 게 생겼어. 아, 뭐야 이게. 아, 한두 마리가 아니여. <gasps> 야, 이거 진짜 어렵겠다 여기. 아, 이게 앉으면 또 피할 수 있고 여기. 어, 아, 이거 아닌데. 아, 점프를 해서 피할 수가 있겠구나. 아, 이 바보. 안 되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그냥 가면 피하면 되고. 아니, 그나저나 이것들을 어떻게 잡지다? 무적인가봐. 아. 와, 진짜 더럽다 얘네들. 잡았다. 섀도우 퓨리. 빡침. 어딨어, 어딨어. 오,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처음 써봤어. 처음 써봤어. 처음. 어, 어, 어. 진짜 화 많이 났네 저 친구. 아, 일단은 얘는 원거리에서 때려야겠다. 근접은 힘들다. 아, 이 자식. 오케이, 피했고. 아, 또 날랐어. 아, 또 날라갔어. 아, 또 날라갔어. 왜 이렇게 잘 날로? 야, 급소, 급소. 오. 피 많이 깎았다 그래도. 야, 안되겠다. 힐 먹어야겠다 이제.
There's nothing like a fresh clip.
이것도 디피에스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연사가 빨라가지고. 잡았다, 잡았다, 이제 잡았다. 빨리, 빨리, 빨리. 잡았다. 어?
You have to catch me and give me that cure!
이게 끝이 아니요?
Oh, that's, uh, inconvenient.
You idiot! You let me get away!
Easy with the insults, lady. Let's not forget who's driving this bus.
Oh, believe me, I remember!
뭐야?
Okay, so let's just...
도망갔네, 도망갔네. 더 세졌네. 힘만 더 세졌어.
Okay, let's go.
Where?
Anywhere but here.
쉽지가 않구만. 일단 여기는 아이템들을 정리해주고. 뭐가 많이 나왔어. 이게 다 스킬이거든. 요, 요, 뭐 요, 요 포춘 쿠키는 아니고 이런 거 뭐 다 먹어주자 일단. 이제 없나? 아닌데 이쪽에 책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 있다. 자, 됐죠? 별거 없죠 이제. 갑시다.